아, 바글바글한데?
음, 엄청 많이 나왔더라.
애들이 너무 안 자라서 브라인 쉬림프를 다시 끓여보겠습니다. 사실 이거 끓이는 건 아니죠. 끓이는 건 아니고 접시 브라인 쉬림프 부화기라고 하는 건데 되게 간편해요. 간편한데 기포기를 이용해서 부화하는 것보다는 부화율이 그렇게 높진 않습니다. 하지만 지금 가을인데 불구하고 날씨가 아직 더워서 아마 히터기 없이, 기포기 없이 부화시킬 수 있는 마지막 주가 아닌가. 그래서 한번 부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운 캔인데 일찍 땄어야 됐는데 타이밍을 놓쳤어. 손, 손 조심하시고. 캔이라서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소금물, 여기다가 물을 먼저 채워보는 게 중요해요. 그거를 여기다가 소금, 텀블러에 소금을 담아놨는데 뚜껑에다가 한 사이즈면은 딱 맞아요. 뚜껑 무게가 한 십 그램? 한 이 정도 꽉 해서 사십 그램? 사십오 그램 정도 하면 될 것 같아요. 담아줍니다. 옮겨줍니다. 딱 맞죠? 이제 여기다가 이 가이드링을 해주는 거예요. 요게 구조가 요 보시면은 링에 딱 들어가서 방파제처럼 역할이 돼요. 방파제? 방파제보단 구획을 나눠주거든요. 근데 가운데로 있는 요 빛에, 빛이 통하는 곳에 brine shrimp들이 모여들어요. 근데 위에 떠있는 껍질들은 껍질만 남고 살아있는 brine만 이제 요 아래로 통과해서 요 스쿱에 모이게 되는 원리거든요. 그래서 스쿱으로 딱 뜨면은 brine만 채취할 수 있는 그런, 그런 부화기입니다. 요, 요런 식으로. 요 물구멍은 잘 안 쓰는데 없어도 됐을 것 같기도 하고. 그 이 상태에서 제일 중요한 게 알들은 요 테두리에만 존재해야 돼요. 근데 이 상태로 이동하면 물이 간당간당하기 때문에 막 엉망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부화할 때까지 고정할 수 있는 위치에다가 설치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기를 위치로 정했고요. 여기 있어야 아무도 안 건드릴 것 같아요. 자, 이 뚜껑을 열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커피가 녹았죠? 요거를 많은데 많을수록 부화율이 높고 저는 이런 식으로 해주는 편입니다. 그래서 살살살살 음, 이렇게. 그리고 사실 이 정도도 많은데 저는 어차피 brine을 잘 부화 안 시키기 때문에 한 번 할 때 넉넉하게. 사실 엄청 조금 하더라고요. 그, 그리고 기포기로 부화할 때는 그렇게 하는 게 맞는데 요렇게 해야 이제 한 두세 차례 걸쳐서 부화하는 시간이 애들이 다 다르거든요. 캔은 잘 밀봉해서 어, 다 젖었네. 뚜껑을 닫고 기다려줄 겁니다. 이십사 시간. 뭐 이 구멍 위치 맞출 필요는 없는데 살짝 이렇게 해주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십사 시간 뒤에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와, 바글바글한데?
음, 엄청 많이 나왔더라.
이거지. 초점이 안 맞는다. 초점이 왜 이렇게 안 맞지? 아, 빛 때문인가? 우와, 이렇게 한 열 번 정도 떠서 먹일 수 있는 양이 나오지 않나? 그지?
음.
계속 이제 지금부터 바글바글 할 겁니다. 음.
또 금방 생겼죠? 소금물을 좀 뺀 상태에서 줍니다. 이렇게 주고 나면 완성이죠. 네. 다시.